이번 주 골프 소식 알아봅시다. 얼마 전 세계 랭킹 일 위 셰플러가 경찰에게 체포된 사실 기억하실 겁니다. 교통 통제 중이던 경찰에 반항하며 경기장으로 진입하려던 셰플러가 체포되었던 사건인데요. 검찰은 네 가지 혐의를 기각해달라고 판사에게 요청했고 청문회 십 분 만에 이 요청이 받아들여졌다고 합니다. 검찰은 증거 전체에 근거해 볼 때 셰플러에 대해 제기된 혐의에 대한 기소를 진행할 수 없다. 이것이 큰 오해였다는 셰플러의 판단은 증거로 입증된다 라고 밝혔습니다. 경찰은 셰플러가 진입을 막는 경찰관을 차량으로 밀어붙였다라고 주장했지만 보디캠이 꺼져 있어 이를 증명하지 못했습니다. 목격자들도 셰플러가 경찰관을 자동차로 밀지 않았다고 증언했습니다. 셰플러의 변호사는 증거가 나올수록 셰플러가 피해자였음이 드러난다. 하지만 셰플러는 경찰관에 대해 민사소송을 제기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어차피 기소가 돼도 bodycam이 꺼져 있었기 때문에 무혐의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했었는데 머리 아픈 법정 싸움에서 해방되어 홀가분할 것 같습니다. 아, 이런 머리 아픈 상황에서도 이 위를 한 셰플러인데 다음 대회에는 몇 등을 할까요? 그리고 경찰관 상대로 민사소송은 안 한다고 하네요. 경찰관이 좀 조마조마했을 텐데 노블레스 오블리주를 실천하는 모습 보기 좋습니다. 매킬로이가 리브골프와 싸움에 끼어든 걸 후회한다고 밝혔습니다. 기자회견에서 돌이켜보면 그 일에 관여하지 않았더라면 더 좋았을 것이라는 아쉬움이 남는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리브골프에서 뛰기로 결정한 선수들에게 원한도 원망도 없다. 모든 사람은 각자 결정을 내릴 권리가 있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그는 현재 우리가 겪고 있는 분열에 실망했다. 다시 하나로 뭉칠 수 있는 길을 가고 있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반면 피지에이와 피아이에프의 합병 논의는 생각보다 진행이 안 되는 모습입니다. 협상에 앞장서온 지미 던이 피지에이 투어 정책위원회에서 사임하면서 선수이사들의 입김이 너무 세져 내 역할이 필요 없어졌다는 애매한 뉘앙스의 사임 이유를 밝혔습니다. 매킬로이는 이에 대해 피아이에프와의 협상을 마무리 짓고 통합하는 임무를 이뤄 피지에이 투어의 큰 손실이라고 생각한다. 지미는 피지에이 투어와 피아이에프 사이에 접점을 만들 수 있는 존재였다. 지난 몇 달 동안 그가 관여하지 않은 것은 정말 불행한 일이고 모든 것이 지연되고 있는 이유의 일부는 바로 그 때문이라고 생각한다. 라고 인터뷰했습니다. 그리고 지난 이십 일 피지에이 정책위원회 소속 위원 중 한 명인 마크 플레어티도 사임했습니다. 일주일 사이에 두 명의 정책위원이 떠나갔습니다. 남은 외부 인사는 세 명뿐입니다. 반면 선수위원은 여섯 명입니다. 이로 인해 투어 운영에 선수의 목소리가 과도하게 반영되고 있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현역 피지에이 투어 선수인 루카스 글로버는 최근 라디오 방송에 출연해 선수가 과반을 가질 이유가 없다. 선수는 골프를 하고 운영은 사업가가 한다. 그들이 우리에게 칠 번 아이언을 치는 법을 알려주지 않듯 우리도 그들에게 운영하는 법을 가르쳐서는 안 된다. 하지만 지금 우리 선수들은 사업을 하고 있다. 라고 지적했습니다. 배가 잘 가고 있는 건지 산으로 가고 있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사업은 사업가가 하고 선수들은 골프를 열심히 치는 게 맞겠죠. 얼른 합병 마무리하고 하나의 골프로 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열린 유에스 여자 오픈 일 라운드에서 무적의 넬리 코다가 파쓰리 홀에서 열 타를 기록해 한 홀에서 일곱 타를 잃는 septuple 보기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야, 이 대회는 뭐 끝난 건가요? 아니면 이 정도는 핸디 준셈 치고 시작하는 걸까요? 같이 지켜보시죠. 더 많은 소식 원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